가면 갈수록, 한 해 뒤에 갈수록이요, 침대에서 사랑을 나눌 때 자꾸만 고개 숙인 남성이 되는 우리 중년 남성들 종종 있으시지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신다고요? 아유, 그러면 정말 다행이고요. 네, 그래서 우리 중년 남성들이 간혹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면은요, 조금 더 단단한 남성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민간요법이나 몸에 좋다고 하는, 특히 정력에 좋다고 하는 보양식 같은 거를 찾는 남성분들 꽤나 있으십니다. 그러한 것들을 먹기 위해서 경제적으로 혹은 시간적으로 투자하는 것도 아깝지 않다 하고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찾아 나서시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시간과 돈을 투자하기 이전에 생활 습관만 조금만 바꿔도요, 네, 상당히 오래도록 좋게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좀 아주 많이 심하게 안 좋을 경우에는 당연히 병원을 찾아야 되겠지만요. 병원을 찾기 전에, 그리고 아직도 조금 그 기능이 남아있다면 일상적인 생활을 조금이라도 바꿔보시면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네, 영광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 먼저 말씀드리겠는데요. 바로 관계를 갖기 직전에 팔굽혀 펴기를 한 10번 이상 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팔굽혀 펴기를 하라고 하느냐 하면은요, 그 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첫날 밤 혹은 갑자기 침대에서 사랑을 나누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막 오면은 드라마에서 보면 여자들은 가서 막 샤워를 하잖아요. 물소리를 들으면서 남성분들 막 팔굽혀 펴기를 하는 그런 거 가끔 봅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팔굽혀 펴기는요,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혈류를 원활하게 흐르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운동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단시간 내에 짧은 시간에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팔굽혀 펴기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갑자기 사랑을 나누게 됐어요. 그런데 준비가 잘 안 돼요. 그럴 땐 빨리 아내분을 화장실에 들어가서 씻으시라고 그러고요. 팔굽혀 펴기를 막 하십시오. 그러면 혈류가 쫙 흐릅니다. <laughs> 자, 다음 이제 두 번째는요, 정상적인 일상생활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들 말씀드리겠는데요. 주기적으로 끊임없이 운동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한 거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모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하나같이 하는 소리가요, 최고의 정력제는 바로 운동이라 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요, 매일 30분에서 1시간 동안 매일 규칙적으로 빠르게 걷기나 조깅을 하는 거라고 하지요. 이런 운동과 더불어서 헬스나 수영, 테니스, 자전거 타기 뭐 이런 것들을 곁들이면요, 근육 운동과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이 지기 때문에 효과가 훨씬 더 많이 나겠지요. 여러분들 끊임없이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성기능이 퇴화할래야 퇴화할 수가 없습니다. 늦은 나이까지도요, 얼마든지 성생활 즐겁고 행복하게 여러분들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더 좋은 거는요, 운동을 주기적으로 꾸준히 하는 남성들은요, 성에 대한 자신감이 언제나 마음에서부터 넘쳐나기 마련입니다. 예, 모든 거의 근본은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습니까? 운동을 하고 있으면 정신적으로 나는 자신감이 있고 나는 잘할 수 있어 라는 그 마음이 있게 마련이고요. 그러다 보면 이 자신감은 또 겉으로 드러내서 단단해지고요. 그리고 발기부전 같은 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가능하면 평상시에도 소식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래 살고 싶으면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라, 이런 말 있죠. 네, 배가 불러서 너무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남성 호르몬도 많이 저하가 된다고 해요. 게다가 많이 먹게 되면 아무래도 좀 살이 찌잖아요. 이렇게 비만하게 되면은 성기능도 굉장히 저하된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많이 먹어서 좋을 건 없습니다. 그저 뭐 그냥 먹는 게 넘쳐나는 요즘 세상에 있는 대로 다 먹어버리면은요, 뚱뚱해지는 건 물론이거니와 우리가 밤에 사랑을 나눌 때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런 말 있어요? 먹을까 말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먹지 말아야 됩니다. 특히 오늘 저녁에는 좀 사랑을 나눠야 되겠다 싶은 날 있잖아요. 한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날 밤에는 특히나 소식을 하셔야 됩니다. 배가 더부룩하게 불러지면은 조금 나태해져서요, 뭔가 사랑을 나누고 싶은 생각도 저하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조금 몸이 둔해집니다. 그러면 운동력이 떨어져요. 사랑을 나누는 그 관계 도중에 힘이 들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만족도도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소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을 나누려고 하는 그날 밤은 특히 더 조금만 잡수시고 사랑을 나누면 그 사랑으로 인한 극치감이 훨씬 더 증가한다는 거, 요것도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될 수 있으면 일찍 잠에 들고 숙면을 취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보통 그 성장 호르몬이라는 게 10시부터 새벽 2시 정도 사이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성장 호르몬은 어린아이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이 성장 호르몬 안에는 그 남성 호르몬도 많이 분비가 되는 그런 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10시쯤에는 반드시 잠에 들어 있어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찍 잠들고요. 숙면을 깊게 잠드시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10시쯤에는 웬만하면 TV 보는 것도 보지 마시고요. 일찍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괄약근 운동을 수시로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먹어가면서요, 괄약근 수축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에 그 요실금 웃다가도 찔끔찔끔 싸는 분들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여성들에게만 있는 건 아니고요, 남성들에게도 나타나기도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괄약근 조이는 운동을 수시로 하셔야 되는데요. 아주 쉽습니다. 평상시에 얼마든지 아무 때서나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한 가지는 앉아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요. 딱 앉으셔서요, 숨을 깊이 들어 마시면서 똥꼬에 힘을 쫙 줍니다. 그리고 아랫배에 힘을 빡 주는 거예요. 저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 얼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 인상 쓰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웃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아랫배를 안으로 집어넣고 괄약근을 수축시켰어요. 그리고 한 10초쯤 머물고 있다가 얘를 풀어줍니다. 자, 괄약근을 쫙 풀어주면서 아랫배도 편안하게 이완시켜주지요. 이거를요, 평상시에 버스 타고 다닐 때나 텔레비전 보고 앉아 계실 때나 뭐 친구들이랑 같이 앉아서 이야기할 때나 언제든지 하실 수 있잖아요. 하루에 한 100번 정도 하시면 배도 들어가고요, 괄약근도 근육이 조여졌다 폈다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극치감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이 괄약근이 느슨해져 가지고 이게 그냥 풀어져 버리면 그 만족감도 훨씬 퇴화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지요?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누워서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요, 양발을 이렇게 포개 놓고 똥꼬에 힘을 쫙 주는 겁니다. 그랬다가 풀어주고 힘을 줬다 풀어주고, 그리고 또 이게 한쪽 발을 이렇게 했으면 반대로 바꿔 가지고 또 똥꼬에 힘을 쫙, 아이고 똥꼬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억 잘 하실 것 같아서요. 네, 다음 넘어갑니다. 다음에는요, 뭐 할 게 너무 많아요. 음식을 조절, 음식도 좋은 거를 먹어야 된다. 뭐 마늘, 또 굴, 그리고 또 뭐 양파, 파 좋다는 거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아시죠? 부추도 좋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 좋은 음식들 많이 드셔야 되고요. 너무 또 약물을 남용하면 안 돼요. 물론 꼭 필요한 약은 먹어야 되겠지만 너무 과하게 약을 드시는 거, 이것도 성기능이 굉장히 떨어지는 요인 중에 하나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평상시에 성기능 기능을 조금 더 올려주고 그리고 만족감도 유지시키고 좀 더 단단하게 유지할 수 있는 평상시 생활 습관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평상시에 늘 실천하시면서 건강한 부부생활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옥이네TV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